사면복권 삼 개월 만 조국 조국혁신당 새 대표 압도적 선출. 제삼 지대 리더로 복귀. 지난 팔월 사면복권 받은 지 약 삼 개월 만에 조국 전 비대위원장이 조국혁신당의 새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이십삼 일 청주에서 열린 전국당원 대회에서 조국 대표는 단독 출마해 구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찬성률로 당대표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체 선거인단 사만여 명 중 절반에 가까운 당원들이 투표에 참여했어요. 조 대표는 정견 발표에서 정권 심판의 쇄빙선이 돼 제삼 당을 만들어냈다며 오직 국민의 뜻을 나침반 삼아 거대 양당이 가지 않은 신항로를 개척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신장식 의원과 정춘생 의원도 최고위원으로 당선돼 조국 대표와 함께 새로운 지도부 진용을 갖추게 됐습니다. 여러 논란 속에서도 조국 대표가 제삼 지대 리더로 복귀하면서 앞으로의 정계 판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관심이 뜨겁습니다. 세상의 핵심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는 ISSUE바라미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